신문사설로 키우는 어휘력, 오늘은 2018년 8월 4일 북 핵물질 계속 생산하는데 평화가 일상화됐다는 청와대라는 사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 커녕이에요. 커녕. 이건 사실 뜻 자체라기보다는 띄어쓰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관련 맥락은 이렇습니다. 북은 100일간 비핵화는커녕 핵물질과 미사일 생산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때 커녕은요, 앞에 걸 부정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북한이 비핵화는커녕이란 뭐예요? 비핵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인데 이 뜻은 다들 아는데 이거를 비핵화는 띄우고 커녕을 대부분 써요. 근데 이거 붙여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예 커녕이라고 알지 마시고요. 은커녕, 는커녕 이렇게 알아두세요. 비핵화는 커녕, 밥은커녕, 그죠? 은커녕, 는커녕. 이게 띄어쓰기 문제로 의외로 시험에 자주 나오고, 제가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 많은 분들이 글 쓰는데 이거 잘못 쓴 경우가 너무 많아요. 하여튼 커녕은 붙여 쓴다. 아예 은커녕, 는커녕으로 외워두는 게 훨씬 헷갈리지 않는다. 꼭 기억해 주세요.